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으로 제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백삼십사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십칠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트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리라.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돌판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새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함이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니라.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는 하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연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우리 옛날 속담 중에 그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질투에서 비롯된 것이죠. 어, 사람의 질투는 자기보다 나은 처지에 있는 것을 미워하는 나쁜 감정입니다. 어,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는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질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질투라는 것은 어, 우리 인간의 질투와는 차원이 다른데요. 원어로서 강렬한 사랑이라는 의미로 하나님의 질투라는 것은 강렬한 사랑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하나님의 질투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너무 강렬하고 깊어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항상 좋은 것을 바라시는 선한 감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게만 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만 가기를 원하는 강렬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는 것도 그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를 위해 계획하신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에 대하여 안타까운 심정으로 강렬한 사랑으로 질투하시는 것입니다. 이 질투라는 것은 하나님의 질투와 사람의 질투가 다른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질투의 하나님이시라고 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을 보시면 모세의 애절한 기도의 응답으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의 언약을 새롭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능력을 보여주실 것을 약속하시며 언약의 조건을 제시하시는데요. 그 조건은 바로 한 가지였습니다. 여호와만 섬기는 것입니다. 여호와 신앙, 여호와를 섬기는 것. 일 절에서 삼 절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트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으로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새로 언약을 맺으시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처음 것과 똑같은 돌판을 깎아 만들어서 시내산으로 올라오라고 하십니다. 두 개의 돌판이죠. 왜 두 개의 돌판이라고 했죠? 이 돌판은 하나의 돌판에 계약서 같이 다 쓰는데 그 양자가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두 개의 돌판이라고 했죠. 계약서 같이 양쪽이 나눠 가지기 때문에 두 개의 돌판입니다. 그래서 시내산에 강림하셔서 처음 판에 있던 것과 동일한 주의 말씀을 친히 돌판 위에 새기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러신 분이십니다. 모세가 아무리 화가 나서 그것을 깨뜨릴지라도 언약을 무효화하지는 않으신다는 거예요. 똑같은 그 말씀을 언약에 똑같은 말씀을 돌판에 새기셔서 너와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것을 이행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동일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 구원도 언제나 동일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변, 변개치 않으시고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감사하며 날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며 또한 응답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산 위에 있는 동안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사람이 아무도 없어야 된다. 인적을 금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강림 앞에서 잠잠하는 것입니다. 모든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잠잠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왜 그러할까요? 하나님만 나타나셔야 되거든요. 누구도 죽어서는 안 되거든요. 하나님이 말씀하셔야 되거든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태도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실 때는 우리는 잠잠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왜 그래야 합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거든요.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아무 노래나 틀어놓고 말씀을 보지 않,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오늘 아침 일어나서 새로운 말씀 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한 절이라도 보면서 그 말씀에 집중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아, 하나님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구나. 모두 잠잠하는 거죠. 그 시간이 매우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나타나실 때 잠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마음으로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 절에서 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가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제 여호와의 이름을 친히 말씀하셔요. 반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라고 이렇게 성, 성품을 얘기하시는데 어떤 분이시죠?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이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섯 가지 성품을 말씀하시는데 어떤 분이시라고 하시죠? 자비로우시고 인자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그렇죠? 인자와 진실이 많다. 그렇죠? 이것이 하나님이세요. 이 성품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막 때리기만 하는 그런 막 저주하시고 막 벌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어떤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하셔요? 자비, 자비로우시대요. 특히 오늘 말씀을 보시면 모세 앞으로 지나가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모세 앞으로 지나가시면서 나 여호와야, 여호와야, 자비롭고 은혜로워. 자비로운 건 뭐, 무엇이죠? 그 사람에게 자비를 베푼다는 것은 예, 너무너무 불쌍히 여긴다는 거죠. 또 은혜로우시다. 노하기를 화를 내기를 더디하시고 또 인자와 사랑과 그 진실이 많으신 그 하나님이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또 인자를 언제, 언제까지 베푸신다고요? 천대까지. 이것은 셀 수 없을 정도로 베푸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 인자를 지금까지 베푸지 않으셨으면 우리는 어떻게 됐을까요? 멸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이 세상은 다 끝났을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존재로 만들어 버리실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도 그러지 않습니까? 하루에 백 번, 천 번, 만 번도 바뀌지 않는, 바뀌는 그런 인간의 감정들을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놀라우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마음일 줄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이 있죠. 무엇입니까? 죄를 미워하십니다. 죄를 용서하지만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 대까지 보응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의 악행이 왜 그렇게 중요합니까? 전통적으로 구약시대 문화에서 가족과 가문의 연대성은 오늘날보다 훨씬 강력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를 보고 모든 사람들이 배우기 때문에 그 영향력은 강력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나 조상의 어떤 행위는 직간접적으로 후손에게 대한 영향을, 어, 막대한 영향들을 끼쳤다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아버지의 악행은 자연스럽게 후대에 나쁜 영향을 미치고 그 결과 그 자녀와 후손들에게 그에 따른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함을 베푼 사람들은 선한 자손들이 어, 이런, 예, 예, 이런, 예, 나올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악행을 저지르는 그런 자손들은 악행을 저지를 수밖에 없는 어, 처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연한 이치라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아버지와 어떤 어머니로 살고 있습니까? 또 아직 되지 않은 사람은 어떤 아버지와 어떤 어머니로 살기를 원합니까? 이것이 분명히 대대손손 내려간다는 것입니다. 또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사랑하시지만 이것은 분명히 뭐라고 하십니까? 자손 삼, 사 대까지 보응하신다. 갚게 한다는 거예요. 빚이 있으면 그것을 갚게 한다는 거예요. 못 자국이 있으면 그 자국이 없어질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대가를 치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늘도 선하게 살아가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십 절에서 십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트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깨르지니라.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깨트린 이스라엘과 다시 언약을 맺으십니다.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들을 친히 쫓아내실 것을 약속하시며 지금 그들의 단과 이스라엘에게 그 땅의 거민들과 약속하지 말고 그들의 단과 주상을 찍어버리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보면 아직 행하지 않은 이적이라고 되어 있죠. 아직 행하지 않은 이적들. 그것은 무엇이냐면 가나안을 앞으로 정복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여러 가지로 정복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 그런 전쟁을 치르는데 행하지 놀라, 행해지를 놀라운 하나님의 이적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직 행하지 않은 이적들. 또한 가나안 사람들과 동맹을 맺거나 자녀들을 그들과 결혼시키지 말라고 하십니다. 가나안의 헛된 풍습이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와서 여호와의 신앙을 변질시킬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변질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의 정체성과 뿌리가 흔들리는 거죠. 아름다운 여인을 보고 그 여인과 결혼했고 약속을 하고 언약을 맺어가지고 이 이스라엘이라는 어떤 견고한 뿌리와 어떤 정체성이 흔들려 버리고 결국에는 이 여호와를 믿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정체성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버지의 어떤 악행을 왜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않, 섬기는 그런, 그리고 음란을 저지르면서 그들과 함께 그 어떤 우상을 섬기고 그들에게 절을 하고 또한 우상을 만들어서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이 모든 악행들은 분명히 보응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것입니다. 매우 중요한 것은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믿는 사람과 함께 결혼해야 됩니까? 라고 얘기하는 것은 가는 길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을 믿지 않는 사람을 믿게 만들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일 좋죠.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관점과 그들의 정체성과 살아가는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에는 매우 힘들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너희의 정체성을 지켜야 돼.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여호와 신앙이야. 그 여호와 신앙을 지키지 아니하는 그 가정을 이루지 않기를 원한다. 그들이 하는 대로 하지 마. 너희들 금송아지를 만드는 것, 그것이 어, 이집트에서 하던 대로 너희들이 한 거 아니야. 아세라 신을 신, 섬기면서 음란을 행하면서 축복을 주기를 원하고 복을 주기를 원하는 그들의 관점을 너희들 그대로 가져오지 마라. 어떤 신상도 만들어서 섬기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하십니다. 아까 하나님의 질투는 어떠한 거라, 어떠한 사랑이라고 했습니까? 강렬한 사랑. 그렇죠. 인간의 이기적인 어떤 우월한 것에 대해서 이기적으로서 그것을 어, 우러러보고 그것을 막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강렬한 사랑으로 나는 너희들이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길과 또한 이러한 어떤 라이프 스타일과 이러한 어떤 시간들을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라고 하나님의 강렬한 사랑으로 이렇게 질투하시라는, 질투하신다는 것입니다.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신실이 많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그 강렬한 사랑의 질투를 느꼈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매일매일 우리를 질투하고 계실 줄 모릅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아프게, 아프시게 하지 말고, 하나님 오늘도 하나, 하나님 내 나에게 합당한 길이 무엇입니까? 그런 삶이 무엇입니까? 오늘을 계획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묻고 묻고 그 말씀을 듣고 잠잠히 그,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럴 때 하나님 기뻐하실 것입니다. 질투가 아니라 칭찬하실 것입니다. 참 잘했다. 내가 그걸 원하는 거야. 그 길로 가기를 원했다는 거야. 그 시간에 그것을 하기를 원했다는 거야. 그래 너의 에너지를 그렇게 사용하기를 원했다는 거란다. 라고 하나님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팔 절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아멘. 모세는 하나님을 여호와를 뵙는 순간 어떻게 합니까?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모세는 하나님 질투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지금 행하고 있습니다. 급히 땅에 엎드렸고요. 또 뭐라고 해요? 자기와 자기 백성들의 처지를 분명하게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어떤 사람이라고 해요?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건대 원하는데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말아주세요. 우리와 함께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영광을 우리에게서 돌리지 마시고 그 영광을 항상 우리에게 비춰주셔서 우리와 동행하시어 주시옵소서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이런 사람들이에요. 목이 뻣뻣한 백성입니다. 알아듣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뻣뻣하게 세워서 우리가 하나님이다. 우리가 하나님 만들 수 있어. 우리가 여기까지 왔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아주세요. 여기서 기업이라는 것은 분깃, 몫, 유산이라는 의미로 주의 소유된 백성을 의미합니다. 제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지금 간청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처럼 필사적인 것은 이것이 이스라엘의 운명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어가면서도 죽어가는지 모르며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뭐가 잘못됐어? 내가 이렇게 살아간다는데? 내가 돈 많이 벌고 이렇게 살면은 또 장땡 아니야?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굉장히 중요한 것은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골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설정하지 않고 그냥 살아가기만 하는 거예요. 목적과 과정이 딱 맞을 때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과정은 어떠해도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한 목적을 향해서 갈 때에 과정도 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우리의 매일의 삶은 어떠합니까? 우리는 어떠한 길로 나아가고 있고 어떠한 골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모든 삶을 결정하고 운명을 결정합니다. 운명을 믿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결국, 결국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매일매일 인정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그 사랑과 자비하심과 은혜와 그 진실하심과 또 노하기를 더디하심을 누리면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 아닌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시고 칭찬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대로 살아가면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그렇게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